먹어야지.
자, 봅시다. 오, 오, 주 포켓몬 코리아네. 그냥 흰색이에요, 근데.
미스틱, 미스틱
포켓몬에는 즐거운 콘텐츠가 가득하다. 사진이 안 뜨네.
어, 뜨는데?
안 떴어요. 제 거, 제 거 오른가 보다.
완전 귀여운데?
자, 요거 먹어야 돼, 요거 먹어야 돼. 자, 요거 포켓몬 센터. 자, 포켓몬 코리아. 요거 의미 있는 배지 한번, 의미심장한 배지 한번 먹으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 포켓몬 코리아. 야, 미스틱 먹어놨네. 어, 떴다, 사진. 이까츄! 이까츄네. 피카츄가 여러분들 볼을 이게 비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 요거 먹으면 자랑, 자랑할 만 하겠다. 어, 이거 스폰서로 돼 있는데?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진짜 정식 그건가 보다.
어, 그런가 봐요.
본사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음, 건물 이제 오픈했을라나?
포켓몬 코리아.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거든.
아, 그래요?
음.
자, 일단 잉어킹 갈겨 주시고. 오, 황금이야! 아!
도망가, 도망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 <laughs> 뭐야, 뭐야.
나도 잡아야 돼. 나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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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일삼오, 일삼오, 백삼십오. 뭐야, 뭐야. 야, 포켓몬 센터 앞에서 여러분들 잉어킹 미쳤습니다. 자, 자, 황금, 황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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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어, 눌렀어.
어, 황금, 황금.
아!
자, 짱, 노마, 노마, 응, 느그킹, 느그킹. 슥싹. 야, 여러분들 황금 잉어킹 갑자기, 야, 이거 뭐야, 나 처음 먹어봐요. 아니, 아니, 아니. 두 번째로 먹었어요, 여러분들. 이야, 포켓몬 센터 앞에서. 자, 포켓몬 코리아 본사 앞에서 선물 하나 받아가는 뽀쪽입니다.
아,
이야, 황금이 떠버리냐? 그냥 진짜 눌렀는데, 와, 이, 이렇게 오는 거구나. 황금이랑. 그렇지. 자, 등급 보자. 자, 잉어킹.
보자, 보자, 되네.
자, 등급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와, 이렇지. 황금 요거 가다가 주워 먹습니다. 보통이지만, 보통이지만 십오 졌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와, 이거 선물 받았다. 여러분들 가끔씩 진짜 간절히 바라는 거는 여기 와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개쌈 레전드 방송.
오, 여기 있다. 간판 여기 있다. 우와. 간판 멋있어.
우와. 자, 배지를 먹어야 돼.
우와.
자, 자, 배지 빨리 먹어주시고. 야, 포켓몬. 와, 잠깐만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어, 멈췄다. 나이스. 자, 스, 요게 여러분들 포켓몬 코리아 앞에서 황금 잉어킹 먹은 보쪽이 여기 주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배지. 피카츄가 인사하고 있고요. 자, 여기 한국 본사인 것 같아요. 한국 지사라고 해야 되나? 포켓몬. 오, 포키몬. 자, 여기 벽에는, 외벽에는, 그렇지. 피카츄랑 뭐, 나무장, 뭐, 그, 모부기, 이런 거 있고요, 여러분들. 오케이, 우와. 요렇게 여러분들, 요렇게 주 포켓몬 코리아 체육관. 아, 요거네, 피카츄. 이카츄! 여기 뭐 샵도 들어오고 한다고 막 그런 거였나? 샵은 아직 안 돌아왔나?
자, 이렇게 본사를 살짝 구경해 주시면서, 그리고 뽀쪽 황금 잉어킹 난생 두 번째로 잡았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아하. 자, 개이득을 보면서 여러분들 구독 한 번 하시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
저희는 등록했어요.
아.
미스틱, 아허.
아. 여기 금배지 달면 의미 있겠다.
어, 여긴 진짜 금배지 먹으면 좋겠다.
아, 이제부터 이걸 계속 원격으로 내겠네.
아하. 어, 뭐야. 어, 삼십구. 많이 올리셨네, 방금. 자, 막이 올리셨네.
마귀는 제 겁니다.
스, 예, 황금 먹었어요, 황금. 와, 진짜 황금 난생. 하, 이제, 이제 먹네, 황금을. 와. 여기 뭐 있다, 여러분들 진짜. 한번 와보세요, 여러분들. 진짜 뭔가를 잡고 싶어 한번 살짝 들려봐. 하나 선물 받고 갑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포켓몬 코리아. 오, 그물이 그렇게 큰 건 아닌데 그래도 생각보다 크네.
이쁘다.
뒤에도 있네. 네. 자, 인생의 동반자 이로 이름 바꿔볼게요. 아, 둘째 인생의 동반자.
두 번째 잡은 거예요?
네, 이제 두 번째.
그때 옛날에 유튜브에서 그, 그, 막, 그, 그거.
예, 그때 막 옌병 별짓거리 다 하고 겨우 하나 잡고 이제 처음이에요.
아, 진짜?
예. 인생 둘째. 인생의 동반자. 둘째. 와, 계절이 바뀌고 잡네. 둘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보통이지만 요건 진화 안 시킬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면 빨간 갸라도스가 하나 있기 때문에 진화 안 시키고 갖고 있겠습니다. 계속.
하나가 여기 어디 손잡은 것 같은데.
씨피는 높은가요? 어, 씨피 잘 나왔네. 백삼십오. 오, 그러네. 고, 레벨 높네, 얘. 그러네, 그러네. 레이드로도 황금 먹어보자고요? 야, 이거, 야, 야, 내가 지금 여태까지 하면서 황금 두 번째 먹었어. 이거 쉽겠어?
뭐지? 까졌는데?
별가사리, 별가사리, 오목가사리,
나 못 봤는데? 어, 에버, 에버 나오구나.
오목가사리, 오,
에버나네.
오공육?
오공육?
괜찮아요?
아예, 고백이에요, 그래도.
별가사리 신난다.
고백이에요. 오백십칠 먹은 사람도 뒤에 있는데요.
조사 젠카이? 예, 아래에서 오백십칠 먹었습니다. 잘 가시게.
이제 나오네, 이제 보내니까.
키워야만
에이, 또 멎었어.
뻥 났어, 뻥.
레이드 일단 현, 현장에 있는 여러분들, 에레브와, 아, 마그마와 마그케인,
어.
삭, 나이스. 수지성당.
잡, 잡히면?
이거, 이거 잡히지 않아요?
자, 여기, 여기 여러분들, 자, 미스에이 수지성당 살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살짝 우측으로.
아, 음, 음. 자, 미스에이. 자, 씹어줬고요. 잘 가시게.
우측? 우측?
이제 거의, 됐어.
예. 됐어요. 이제 올라가면은 바로 잡혀요.
어, 딱딱딱, 여기, 오케이. 오케이.
어, 딱 좋네.
씹어졌다.
어, 여기.
파이어.
이 앞에 천주님 상 보이니까 우리 천주님께 잘 기도하고
아, 그죠?
아, 다리, 다리 풀어야겠다.
다리 푸는 경건한 마음으로 우리 합시다.
스. 한낮에 파이어 레이드를 하러 갔을 때 파이어 보면 괜히 더워요. 맞아요, 진짜. 야, 겨털 불로 날리고 있는 거 보면 괜히 더워. 막, 여기 뜨거운 바람 나올 것 같죠, 여러분들. 괜히 더워. 렉 걸렸어요, 여러분들?
우리 봉은사 가서 부처님께 기도하고.
어제 봉은사 가셨어요?
어, 아, 어제는 아니고 몇, 그 전에.
그때 루기아, 루기아 잡으러.
그 전에.
봉은사 가서는 부처님께 기도하고, 연합교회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laughs> 우리 성당 가서는 우리 천주님께
루기 할 때? 어제 갔다 왔는데, 난.
그러니까 군대에서 초코파이 먹고 싶으면은
기도하고, 어, 종교행사. <laughs>
미리 알려주잖아. 오늘은 어디 뭐뭐랜다.
아재들 군대 얘기하면 좋아해. 일단. 들어가요?
네, 이제 들어갑니다, 저는.
들어가면 얘기해주세요.
진입. 자, 수지성당. 파이어가 여러분들 과연 이번에는 씨피를 얼마나 줄런지. 아하.
천주님 시끄럽지 않게 조금 끌게요.
자, 우리 성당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십시오, 여러분들. 사십, 삼십구, 사십, 삼십칠, 삼십칠. 아, 자, 라인업을 좀 바꿔보자. 라인업을 황금 링어키 뒤에다가 넣어줘. 살짝 곡물로다가 살짝 바, 받쳐. 자, 제물로 살짝 받쳐주시고. 제발, 제발. 고, 여기 왠지 느낌이 좋은데? 고개 쳐들 것 같은데?
음, 그렇죠.
예.
성당
다, 그 성당도 산, 살짝 올라, 언덕배기 있어가지고, 뭔가 진짜 좀 고행하러 온 느낌.
음, 부처님 많다.
파이어 씨피요? 아직 S가 최고예요. 구십일 퍼센트. 구십일 퍼센트가 최고야. 아, 추천 감사합니다. 예, 오늘 분당, 지금은 수지, 수지 성당으로 넘어왔네요. 아, 이게 좀. 황어킹 첫 타자로 가자고? 사람도 많으니까. 그렇지. 황어킹 첫 타자로 한번 갈겨줄게요. 그리고 황어킹 갈긴 다음에, 갸라도스, 갸라도스도 한번 넣자. 이로치 갸라도스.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이왕 지금 흐름인 거 살짝, 이로치도 살짝 해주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제발 구십 퍼센트 이상만 먹자. 다 괜찮다, 진짜. 자, 이렇게 이로치 이영재 가고, 다음부터 딜 바바바바바바 갈겨볼게요. 사람들 어리둥절하기 전에 이영재 바로 죽을 것 같은데, 한 방 맞고? 보이기 전에 이제 죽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참가자 그래도 열 명. 그, 그렇게 많진 않다. 미스틱 마지막에 많이 들어왔네.
음, 육 대 사야.
어, 초코파이 만들어서
아니, 응, 응.
육 대 사예요, 지금? 발러가 사?
음, 미스틱 체육관이고.
어허, 이거, 이거, 어허. 열심히 갈겨야 되는 또 저는 또 왕, 황금잉어킹 넣어놨습니다. 가지야! 가지야! 고개 잡으러 왔다! 잉어, 잉어, 잉어. 이거 진짜 야. 먹잇감 같은데, 이거? 안 돼, 잉어!
아니, 아니.
한 대라도 때리고 죽어! 어, 이 형 좋았어. 평타 한번 맞고 살았어.
아니, 어디 있어?
악! 응, 죽었어. 자, 갸라도스. 이번에 빨간 갸라도스 꺼냈습니다, 여러분들. 하펌까지 쏴야 돼요. 찹, 찹, 찹. 찹, 찹, 찹. 하펌. 아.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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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랑랑님 어서 오세요. 악! 잘 가시게. 자, 이제 여러분들 본게임. 딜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라 고토록 찹찹찹. 가라가라 갔다 고토토. 고토로 고토로. 아, 파이어 뭐야 저기. 파이어 날아다니고 있네 뒤쪽에. 아우 더워 더워. 왜 그래 파이어. 찹 찹 찹 찹. 가라가라 고토 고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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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따라 갔다라 고토로 고토로 까따라 고토로. 아무 고토 못하지 않고 스톤엣지 빠. 십오졌다. 까따라 고토로 찹찹찹. 파이어 열풍이네요. 하이엄 어서오세요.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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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자자, 찹.
일단 누구야?
스위치! 먹고 죽었나? 코리감 나왔어요?
잠만보.
자, 한번 쓱, 어, 잠만보 하이. 어, 만보 발자, 발자국 귀엽다. 찹, 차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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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참. 찹, 찹, 찹. 까따라, 고또로, 고또로, 빤, 딱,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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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톤이지. 카타라, 고토로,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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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차라, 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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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자라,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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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 회불 오버히트 초로 맞아요. 악! 마기라스 잘 가시게. 공짝, 공짝, 공짜, 자자자, 공짝. 자, 이제 마지막 마기라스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서 스톤 엣지 한번. 그 전에 잘 가.
세상에.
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황금 이어킹 바쳤다, 내가.
오, 축하드려요.
왜?
일팔육삼인가? 네, 육십구 나오네.
구.
어, 진짜?
오,
일팔육삼 뜨셨어요?
육삼인가 그럴 거예요.
우와.
봐봐요.
자, 일단은, 자, 일단은 주변에서 고기채 잡았다는 소식을 들려왔고요, 여러분들.
보세요.
자, 나는,
제가 눈이 삐꾸 아니면 맞을 거예요. 일팔육 아니면
아이, 이공이네. 아유, 예이,
너 몇이야, 그럼?
짜이.
일팔육삼이면은 뭐 구십육 퍼센트? 아니, 내가, 내가, 내가 그때 구십육 퍼센트였었는데, 옛날에 구십팔 퍼센트였어요.
하. 자, 일단은 기대를 무지개 했는데,
뭐 하나 먹이면
기대를, 나, 기대고 나발이고, 아우, 씨, 이공 떴네. 아우, 그냥 던져, 그냥. 아우, 막 던져, 그냥. 아우.
나는 오십팔.
야,
오팔이요? 앞에서 다 가져갔네. 오팔육삼?
야.
육삼오팔? 와.
못 잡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는 어차피 구대기니까 앞에 분들 좀 압박을, 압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개치 잡고 있으신 분들. 자, 육삼이면 구십오 퍼센트인가? 구십칠 퍼센트인가?
에바, 씨. 못 잡겠어.
자, 천팔백육십삼.
왜 이렇게 지랄이야?
어, 그, 지랄 좀 심하게 한다. 예. 오, 지랄 심하게 한대, 진짜.
못 잡겠어.
자, 육십삼. 또 여기는 또 여기도 좋아요, 여러분들. 여기도 좋아.
이게 아마 구십육, 구십육 퍼센트 정도.
오십팔. 아, 황어킹이 운을 가져갔나, 진짜? 오히려 황어킹이 개새끼인가? 그럴 수도 있겠네, 여러분들.
비 맞았는데?
음, 별로.
형님, 별, 그닥? 별로.
음.
설마! 마사카?
잡았어.
잡았어!
야, 이씨! 뭐 이렇게 쉽게 잡아, 다들.
우와.
<laughs>
다 잡았어.
어우, 저 웃음소리, 어우. 자, 조사.
조로패스 회불 오버잇.
와, 회복 오버히트 떠버렸네.
아,
자, 몇 퍼일까요?
열풍.
자, 요거 몇, 와, 구십칠이네.
구십칠 점 팔.
이게, 잠깐만, 나도
와,
아, 근데
해봐야
구십칠이네.
이게 공격이 십오가 아니야.
그래서 별로, 별로라는 말씀?
나 이런 거 안 켜. 나 이런 거 안 켜.
하하하. 아우, 자, 자, 지읒, 시읒 없고요.
아, 뭐야, 이건. 난 또 왜 이래 돼.
한번 화면 내렸다가 다시.
콜라 좋은 거 잡았네.
리자몽으로 되네.
이거 바꿔야 돼, 그러면.
자, 리자모 되고, 일단은 여러분들 이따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어, 그니까, 그냥 못 잡을 것 같아 하면 슬슬 잡으시네, 그냥.
똥으로 한번 바꿔.
자, 그럼 제 거 한번, 우리 구데기, 안녕. 우리 구데기 한번 잡아볼까나? 사. 안녕, 구데기. 나는 운이 구데기인 뽀쪽이라네.
아, 지금 마리아님의 랜덤으로.
오십팔이 에스에스엘.
포켓몬 저기,
응?
에스에스.
누구?
오십팔이.
네, 제가 구십육 퍼센트.
육, 육십, 육십삼이 십사, 십오, 십오.
스, 스, 스. 칼시아이브이요, 칼시아이브이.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
아.
아!
그 다음에 어디?
저희 다음 장소는 블러드, 내비, 내비 찍고 가시죠.
대가리!
수지 엘지 빌리지 오 차.
수지 엘지빌리지 오 차 아파트. 아유, 이놈은 또 구데기인데도 오지게 안 잡혀요, 또.
몇 분 남았어, 이거?
여기 이십팔 분 남았습니다.
이 불닭놈. 자, 불닭아.
엘지 빌리지
적당히 하고 와라잉. 자, 적당히 해, 불닭이.
영어로
저거 보고 나면 진짜 여러분들 잡을, <laughs> 잡고 싶은 마인드는 없어져.
빌리지 오 차, 오 차,
맞아요.
오 차.
잡고자 하는 마인드 사라져.
구십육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예요?
우와.
잠깐만요.
나 계산한 거.
자, 계산한 거.
네, 십사, 십사, 십오.
야, 십사, 십사, 십오. 어이, 나 저런 거 안 뜨냐.
아, 아, 아.
진짜 간절히 바라고 있는데.
사 분.
사 분.
사 분 남았어요? 아, 도착까지.
아니, 남은 거는 이십 몇 분 남았어요.
사 분 걸리네.
음. 슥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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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근, 근데 왜, 아, 그래 잡고 싶다.
아, 네!
아.
아! 야, 거기다가 나도 놓치는 거 아니냐, 이거? 나이스!
이게 강남에서 했으면 잘 안 나왔을 텐데.
근데 나 지금도 빗 맞아서 나왔다. 그레이트 엑서티가 안 떴어.
아!
나이스도 안 떴어. 그냥 그냥
저는 엑셀로 잡았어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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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군다나 저는 여러분들 잡히지도 않습니다.
엑셀이 이 영 점 이렇게 조준 안 하면은 꼭 쉽게 나오더라고요. 오늘 이상하게 네. 막판에 좀
예, 예. 예.
놓쳤어요?
네.
아, 진짜 왜 그러니?
어쩜 좋아. 어떡하려고 그래, 진짜.
아, 눈으로 안 마주쳐야지. 아. 음, 괜찮아, 괜찮아. 구대기였어. 나도 너 싫어, 나도 너 싫어. 루기아 씨피 일구칠팔이요? 어이구야. 예, 완전 구대기입니다, 그거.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늘 파이어가 높은 놈이 안 뜨네. 희한하네.
그러니까 이게 오였잖아, 내가 한
희한해.
예.
게. 근데 공격값이 이건 십오였잖아.
예.
얘는 공격값이 십삼이잖아. 그러니까 이가 까이는 거야.
자, 이제 다음 레이드는
그렇죠. 까이니까 뭐 한 부분이.
그러니까 공격값 가중치가 씨피에 영향을 영향을 미치는 거야.
그니까 일칠구이도 하고 일팔이공구도 하고 이게 고개치가 잡혀주려고 가나보다, 아무래도. 아니면 나 여러분들 나 레이드 밴 걸린 거 아니야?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잡히지 오늘? 오지게 안 잡히네. 불닭 제일 좋은 거 구십일이에요. 제일 좋은 게 구십일.
방송 천재, 방송 천재.
황잉 때문에 오늘 다 빨아갔다고? 아, 팔아버릴까 황잉어? 진짜? <laughs> 여러분들? 오늘 마지막 파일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황잉어가 다 먹었나? 나의 운빨을?